우리 아이, 이젠 슬슬 팀워크도 배우고 신나게 땀 흘리는 단체 운동 하나 시켜주고 싶은데, 막상 뭘 시킬까 하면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이거 안전하긴 한가? 비용은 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혹시 우리 애만 못해서 기죽는 건 아닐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잖아요. 오늘 제가 그 고민을 그냥 한 방에 싹 날려드릴 아주 특별한 클럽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과천 아이스크루즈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멋있죠? 여긴 그냥 평범한 아이스하키 클럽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온 가족이 다 함께 빙판 위에서 웃고 땀 흘리고 또 같이 성장하는 우리 가족의 첫 아이스하키 클럽이 되어줄 곳입니다.
아니, 그냥 아이스하키 클럽인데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고요? 자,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볼 텐데요. 그 시작점부터가 좀 남다릅니다. 바로 이 과천이라는 도시가 가진 아주 특별한 환경 덕분이죠.
바로 여기 과천시민회관 아이스링크입니다. 와, 이게 국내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국제 규격의 공공 아이스링크래요. 이런 엄청난 시설이 바로 우리 동네에 떡하니 있다는 거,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이 링크가 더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가 어린 시절에 여기서 꿈을 키우면서 땀을 흘렸다는 사실. 와, 우리 아이들이 그 전설적인 선수의 숨결이 깃든 곳에서 스케이트를 탄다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막 뛰지 않으세요?
네, 바로 이런 상징적인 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과천 아이스크루즈가 문을 연 겁니다. 최고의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아이스크루즈의 진짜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바로 부모가 직접 운영한다는 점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바로 우리 부모님들 지갑 사정과 아주 그냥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바로 비용과 신뢰의 문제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이스크루즈는 학부모님들이 직접 공동으로 운영해요. 그러니까 돈 벌려고 만든 상업적인 클럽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부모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비영리 단체라는 뜻입니다. 이러니 모든 운영 과정이 투명할 수밖에 없고 비용에 거품길 걱정은 정말 일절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부모가 직접 운영해서 좋은 점 딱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투명한 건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 바로 합리적인 비용 구조입니다. 비영리니까 당연히 비용이 합리적일 수밖에 없죠. 회비가 전부 우리 아이들 훈련하고 장비 사고 활동하는 데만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클럽들에 비해서 훨씬 훨씬 저렴하게 아이스하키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또 다 같이 으쌰으쌰 하다 보니 커뮤니티도 엄청 끈끈해지고요.
이 숫자 보이세요? 100이 넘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글쎄, 창단한 지 딱 5개월 만에 100명이 넘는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아이스크루즈의 가족이 됐다는 겁니다. 와, 진짜 대단하죠?
그만큼 많은 분들이 바로 이런 합리적이고 믿을 수 있는 클럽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 아니겠어요?
아이스크루즈의 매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보통 운동 클럽 하면 아이만 덩그러니 보내고 부모는 밖에서 멀뚱멀뚱 기다리잖아요? 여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게 목표거든요.
아, 혹시 부모가 운영한다고 해서 뭐 동네 조기축구회처럼 어설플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거 진짜 큰 오산입니다. 박일호 감독님을 비롯해서 전 국가대표 출신 코치진들이 아주 체계적으로 프로페셔널하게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전문성은 최상급으로 챙기고 운영은 합리적으로 하는 거죠. 정말 이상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진짜 특별한데요. 보통 나이 제한이 있잖아요. 여긴 없어요. 아이가 링크에서 스틱을 휘두를 때 바로 옆에서 아빠, 엄마도 같이 스케이트를 탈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아이의 운전기사, 매니저가 아니라 진짜 같은 팀원이 되는 겁니다. 와, 이런 경험 어디서 해보겠어요? 이보다 더 좋은 가족 소통이 있을까요?
근데 아이스하키 하면 막 몸싸움하고 그래서 좀 격하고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보세요. 헬멧부터 각종 보호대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 이렇게 보호 장비를 다 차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축구나 농구보다 부상 위험이 적은 가장 안전한 스포츠 중 하나로 꼽힌대요. 진짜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자, 어떠세요? 이제 좀 마음이 막 움직이시나요? 그럼 망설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스크루즈에 합류하는 방법도요, 진짜 너무너무 간단해요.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서 카카오톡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과천 아이스크루즈라고 한번 쳐보세요. 바로 오픈 채팅방이 뜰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그냥 뭐든 물어보시면 돼요. 체험 한번 해볼 수 있나요? 회비는 얼마예요? 다 괜찮습니다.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정리해볼까요? 정말 합리적인 비용으로 믿을 수 있는 환경에서 심지어 온 가족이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우리 아이한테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자신에게도 정말 최고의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이야기, 이제 저 차가운 빙판 위에서 한번 뜨겁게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